두 번째는 외관을 지금 앞 타이어를 최근에 교체하셔가지고 앞 타이어는 완전 새 거고요. 뒷 타이어는 많이 닳아가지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근데 뭐 한 2, 3년 쓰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로타리 날도 이 정도면 충분히 쓸만한 정도로 한 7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로타리 넓이는 175짜리 영진 로타리고요. 그 다음에 외관은 이 정도예요. 네, 실내로 보면 이렇게 뭐 주변속, 부변속, PTO 기아, 뭐 사륜구동, 초저속 기능도 있고요. 네, 전후진, 그 다음에 RPM, 로다, 뭐 이렇게 이 정도입니다. 뭐 이렇게 이런데 뭐 기름 새는 데가 전혀 없고요. 여기서 지금 여기 매연이 나오는 곳인데 매연도 안 나오고 이 정도 컨디션이에요. 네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일단은 여기를 이제 엔진 시동으로 PTO를 맞춰놓고 시동을 걸어야 되고요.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2296시간이네요. 2296시간 이쪽에 시동 걸어볼게요. 네, 시동은 잘 걸리고요. 뭐 매연이 거의 안 나옵니다. 아예 안 나옵니다. 매연은 없고요. 에어컨도 좀 시원하게 되더라고요. 에어컨 일단 틀어놓을게요. 얼마나 시원해지는지. 자, 로더를 작동해 볼게요. 로더. 박아지죠? 이 정도 트랙터를 이 정도 가격대에서 구매하면은 이제 트랙터에서 기름 새는데 조금씩 새는 거를 안 고치고 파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기름 새는데 전혀 없으니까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 상당히 좋습니다. 지금 살짝 저쪽으로 옮겨갖고 한번 찍어 볼게요. 로타리 돌아가는 것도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. 실질적으로 로타리가 힘있게 돌아가는 거 이렇게 그런 것들은 잘 체크하셔가지고 좀 개인분들한테 살 때는 막 로타리 고장난 거 사면은 애먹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저희는 그래도 약간 업을 하고 있으니까요. 아주 전문적이진 않지만 로타리 이렇게 돌아가는 거 이런 거 잘 확인해드리고 팝니다. 아까 로타리 돌려볼게요.
수동으로 돌리면 그 다음에 이제 수동으로 옮기면은 이제 로타리가 이렇게 1단으로 이렇게 돌아가죠. 로타리가 돌아갈 때 부드럽게 달그락거리지 않고 이 축이 흔들리지 않게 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. 부드럽게 돌아가는 거예요. 이렇게 돌아가야만 좋은 거고, 로타리 잘 돌아가고요. 1단이라 천천히 돌아가는 거예요. 이제 RPM 올려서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그리고는 뭘 보여드려야 되나요? 로타리 잘 돌아가고 전후진 잘 되고 로다 기아 기름 새는 데 없고, 이 정도예요. 예, 참고해보세요, 사장님.